경매장에서 모여서 부산 대저로 갈 겁니다. 자,
안 돼요. 이거 안 나게 생겼어.
아, 이거 안 돼. 이거 보내면 사고야.
아, 저긴 어디야? 주암휴게소. 갈키는 멀다 진짜. 아, 더워. 아, 밥 먹으러 갈게요. 휴게소 왔는데.
이거 다 넣어놨대요?
Oh my god.
돈가스 먹어야 되는데.
라면 먹을까? 대표님 뭐 드실 거예요?
전 라면.
라면 시켰어.
라면 먹죠. 역시 마초남. 감사합니다. 먹어. 감사합니다. 짜자잔.
예, 30대 초반에 똘비라고 하는.
아, 두 번째 휴게소. 와, 맛있겠다. 아,
좀 진한 냄새 아니에요. 남자 스킨 냄새도 아니고 정확히 여자 화장.
대표님 성함으로 확인도 하시죠?
수매?
밭 이렇게.
예.
이야, 토마토가.
판매하는 사람들이 1차적으로 일단 물건 들고 가는 순간부터 해서 시장 물건은 떨어져요. 품질이.
아하.
좋은 거는 온라인 하는 사람들이 다 들고 가니까요. 밥 다 드셨어요?
야. 아, 커피 냄새 너무 좋게 난다. 와우. 아, 이거 먹어버리면 근데 토마토 맛을 못 느끼는데.
근데 지금 토마토가 익은 게 없어요.
아, 그래요? 아, 다행이다. 그러면 차라리.
저희가 늦게 심어가지고
예. 언제부터 이제 절정으로 올라오나요, 맛이?
3월, 예, 3월 초 봄 오는 시기부터.
아, 너무 덥다. 옷을 여기 하우스 들어오니까 너무 덥네요. 짭짤이 토마토랑 일반 대저의 차이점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가시죠.
짭짤이 씨가 있는 게 아니고 이 토지에서 이렇게 캐는 과정에서
예.
그렇죠.
이렇게 토지에서 이렇게 짭짤이가
토질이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러네.
되는 거다.
이런 건 일반인데 위에 띠가 선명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건 저희는 그냥 봤을 때 눈으로 짭짤이라고 본다.
예. 아.
짭짤이 보여주세요.
이거는 진짜 사이즈가 큰데도 일반으로 들어가고, 왜냐면 이 띠가 없잖아요, 끝에.
<laughs>
그러니까 여기
이거랑 이런 거 확실히 무늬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 뒤에도 좀 다를 건데, 그죠?
무조건 도매장 매입할 때 비싸게
아, 여기 비싸겠다. 여기는 경매장은 좀 비싸게 나오겠네. 오, 여기 제대로 짭짤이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무늬가 위에서 제대로 선명하죠.
예, 그러니까 그거를 전부 다 저희가 하나하나 전부 다 이렇게 햇빛을 다 맞춰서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나무는 짭짤이 나오고 어떤 나무는 안 나오고.
예. 같은 나무에서도 햇빛을 얼마나 또 받고 토질에 따라서 또 다르고.
예, 예, 예.
아, 어렵다.
맞습니다.
종자는 똑같고 거기서 이제 예.
그래서 그 종자에서 100% 중에 한 80%는 일반,
아, 완전 특은 정품으로 들어가고, 예.
20%에서 30% 나오고요. 일반이 한 40, 50% 나오고요.
예.
상자가 20%, 30% 나오고 그렇게 나와요.
하나만 더.
광주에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맛있는 걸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니. 따라가야지. <laughs> 제일 맛있는 걸로?
세 개 땄다. 제일 맛있는 거로 땄다.
제일 맛있는 걸 3개. <laughs> 감사합니다. 오, 맛있게 생겼다.
이거 맛있겠다.
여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다 맛있어. 일단 다 맛있어 지금.
그때 이 정도 아니면 광주 오면 한 14,000, 5,000원.
열자리가
다르네.
맛있다 카기네.
다르다, 다르다.
근데 이래 이거 보면 봐라.
원래 작을수록 맛있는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되는
맞죠?
요래 이거 보면 별로 맛이 안 나. 생겼는데 우리 토마토 아니라 이거는.
그럼 얘는 짭짤이로 가요, 일반으로 가요?
네, 요즘에 M자도 파리 이래가 가면 팔더라고요.
이것도 요새 다 이 색깔이 이건 다 짭짤이라.
그러니까 M도. 아, 사장님 잘 먹고 갑니다. 사모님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laughs> 제가 돌아다녀 보니까 와, 완전 이만한 드럼통에 기름이 풀로 가득 차면 한 400만 원 들어가는데 일주일도 못 된대요. 그만큼 지금 날이 추우니까 짭짤이 토마토가 또 얼면 안 되잖아요. 빨리 익어야 되고 저녁에는 불 떼야 되니까 이 기름으로 떼잖아요. 와, 비용이 이 짭짤이 토마토가 비싼 이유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해야 되고 저는 또 여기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일을
그러니까 그죠.
맞아.
예,
저희가 시간
오늘 그거 한다 했어.
오늘 방제를 해야 돼가지고.
방제한다 했어.
예.
방제한다 했어.
너무 오늘 바쁘신 날인데.
이게 이제 뭐 연락처는 이제 서로 있으시니까 이제 따로 이제 하셔가지고
예, 예.
좋아요.
정가 같은 거나 뭐 이런 것도
잠깐 제가 최대한 맞춰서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약에 제 거 맛 없으면 딴 집 걸로 보낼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부탁드릴게요. 예. 그리고 내년에 또 맛있으면 대표님 거 많이 팔아드리고 좀 길게.
<laughs> 차 타고 가.
예.
그런 것 같아요.
거의 식도락이네, 식도락. 여기는 문산휴게소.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네.
이해하기 쉽게 흥신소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런 불법적으로 현장한테는 지금 돈이 중요했던 게 아니에요. 그냥 분풀이를 하고.
갑시다. 안녕하세요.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어?
너무,
토하는 먹어요, 토하.
응? 응. 너무 맛있어.
와. 오늘은 미팅이 있는 날, 서울에서 오시는 수입 과일 한 대표님 만나기로 해가지고 그냥 춤 좀 땡기다가 앙진한 내가 땡기잖아.
그러면
또 농가 직거래를 하면 꾸준하지가 않아.
금요일 같은 날이 좀 그래. 이번에 블루베리 출고가 안 됐는데 블루베리는
저희가 직접 가는 데는 여기저기서 순회를 하시거든요.
어디서 샀냐 고민했는데 요즘에는 그냥 쿠팡에서 찾으면 돼. 이거 예. 유일한 순기는.
쿠팡이 진짜 상품 팔기가 너무 그런 뜻인데
아우, 그래서 카페 어디 가야 되지?
그리고 또 뭐 그래서 엄청 진한 맛이 나오는 게 있어. 그런 거 샀나 보다.
그거보다.